아, 좋아.
자, 첫 게임 삼 쿼터.
우리 심판 형 여기 있어.
삼 쿼터입니다. 얘잖아, 얘 심판. 얘 아니야? 형석이. 형석이 심판 보려고 있던 거 아니야? <laughs>
<laughs> 형 심판 쫄로 봐야 돼 형이.
자, 삼 쿼터.
사 쿼터, 아, 삼 쿼터.
여비. 쓰리.
오, 묵직해, 묵직해.
어? 존나 느려.
<laughs> 쟤도 구십 킬로그램래.
그럼 씨발 존나 느려. 아, 그치. 아이, 진짜 사이드 이거 그냥 올라가야지. 그래서 치 쏜다는 놈이. 야, 그냥 올라가도 돼, 꼬마. 그래, 그냥 올라가. 그래, 그래.
나이, 아.
뭐야, 이거.
<laughs>
이거 뭐야?
트래블.
드리블링.
문수 형 힘이 남아 도는데? <laughs> 다 길어.
아, 좀 어수선하죠, 지금? 좀 어수선합니다, 지금.
영상 심판 안 가리나? 그냥 좀 내려가.
이, 이쪽만 가려. 괜찮아?
그렇지. 야, 뭐, 씨.
아, 이 뭔가요? 이지 샷을 계속 놓치죠, 지금? 이지 샷을? 어, 얘기 좀 해라요.
아, 저희 죄송한데 저 심판 저쪽에서 봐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아니다.
저 영상. 아, 네, 죄송합니다.
네, 네,
예, 못 넣죠 방금 형.
어. 쏘리. 아, 좀 어수선해요. 아, 아직까지는. 땀을 좀 내야 돼요. 땀을 내야 돼요. 아, 어수선해요.
자, 하나 메이드 합시다. 하나 하나 천천히.
어, 받자마자. 그래, 이렇게, 이렇게 써야 돼.
아, 쫑이 까비. <laughs> 나이스 뽕.
나이스. 겐세이.
아, 뽕 페이크 좋았어.
겐세이 좋아.
뭐야, 뭐야. 아파, 아파, 아파.
조용히 괜찮아?
쏘리.
Good shot! 다, 자, 다 따라와요.
이십이 점 차.
자, 오십구 대 삼십칠.
예, 이제 한 골 넣어야 돼, 이제. 어, 하나 해야 돼요. 존나 무리하게 쏘네, 저 새끼. 저 새끼 왜 이렇게 무리하게 쏴? 타이밍이 아닌데?
나이스!
어. 근데 속았어.
저분이 예전에 엠티 때 팔씨름 다 이긴 사람 같은데.
응.
팔씨름을 라면 그 했잖아.
그래, 다 했잖아.
저분이 마지막 주자로 나와가지고 우리 팔씨름 다 이겨서 라면 가져가신 분 같은데.
그래?
나이스 나이스. 야, 꿈이 너도 힘들어 보인다. <laughs> 네, 올렸어요.
야.
스무 점 차, 스무 점.
하나 하자, 하나 해. 하나 해야 돼. 어우, 찬스볼인데? 찬스볼인데? 그래. 원. 원샷.
팀파울 셋.
사이드. 아, 사이드네. 짤, 짤. 오, 나이스. 나이스 수비, 나이스 수비. 뭐야, 라인.
아직 무득점인데? <laughs> 이러면 백 점 못 가겠는데?
지금 십 대 영.
Good shot. 어, 아, 씨, 포물선 왜 이렇게.
아휴, 씨. 콜 느낌 왜 이렇게 힘드냐. 나, 나.
다음 또 페널티요.
어, 좋아. 오. 씨.
까비, 까비, 까비. 자, 집중해, 집중.
끝났다, 끝났다. 끝났다, 끝났다.
괜찮아, 하나만, 하나만 풀리면 돼, 하나만. 뭐.
심판, 심판 패스.
아, 뭔가, 뭔가 좀 뻑뻑하다.
기름칠 좀 해야겠는데.
응? 뻑뻑해. 그렇지. 찬스보.
와, 다 길어, 오늘.
아,
다 길어.
진짜. 아, 삼 점?
뭐야, 삼 점이야, 뭐야?
삼 점, 삼 점, 삼 점, 삼 점.
형석이 형 삼 점 맞지?
잡어! 아,
공격 시간 십일 초.
수비 빡세게, 수비 빡세게. 그렇지.
Nice block! 아, 까비.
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그래. 아, 까비.
종이 까비, 까비. 잘했어, 근데 잘했어.
아, 신홍 선수 아깝네요.
Nice!
아쉽다. 어우.
<laughs> Nice, 지호! 지호 nice!
패스해줘야죠.
Nice!
나이스 백. 어, 나이스 백.
좋다!
어, good.
좋다, 좋다!
에이피에스, 에이피에스.
아, 멋있었어, 뒤에.
어, 순간 아주 왔다 갔다 했어요. 저, 저, 정신 없었어요. 정신 없었어요. 어. <laughs> 아하. 다시, 다시 수비해줘. 아, 조금 먹네요. 이 분 이십 초. 치고 받고 하면 돼요, 이제는. 아, 저건 또 뭔, 무슨 패스죠? 파울.
자, 남은 시간 이 분.
파울 올려.
<clears throat> 올렸어, 올렸어.
와, 올린 거야.
두 개밖에 안 했어.
오케이, 나이스 바. 어, 이제 뭐 치고 받고 해도 돼요, 이제는. 아니, 충분합니다. 네, 대신에 수비를 좀 빡세게 해야죠. 까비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야 돼요. 아, 다들 안 들어오고 있어요. 백어스가 느려요, 느려요. 오케이. 아,
나이스 패스.
패스인가요?
아, 슈팅 같죠? <laughs>
<laughs>
아니, 저분들 지금 삼 쿼터에 다섯 명 다 처음 뛰는 거 아닌가요? 왜 다들 못 뛰지? <laughs> 힘든가? 자, 남은 시간 일 분!
사십 초.
이게 뭔가요? <laughs>
카운트예요.